대박 사건! 전 세계에서 가장 어렵다고 인정받고 있는 레드불 비씨원 대회에서 무려 세 번의 우승을 차지한 비보이 두 명이 있죠. 비보이 홍텐 그리고 비보이 멘노. 이 둘이 다가오는 일월 이십육일에 세 번의 왕관을 차지한 이 두 명이서 배틀을 붙습니다. 아마 이 둘은 exhibition battle로 승패 없이 붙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둘이 붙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전 세계 브레이킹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일월 이십육일 브라질에서 이번에 맞붙게 되었습니다. 아마 시간이 열한 시 삼십 분으로 돼 있는 거 보면 이게 브라질 시간이면은 아마 열두 시간 차이가 나니까 우리나라는 일월 이십칠일 열한 시 삼십 분일 거예요. 라이브로 레드불 비씨원 채널에서 진행되는데 와, 이거는 무조건 꼭 봐야지. 꼭 봐야 돼 이거는. 예, 이천사 년부터 진행이 되었죠. 이 대회에서 무려 비보이 홍텐은 이천육 년도 브라질에서 우승을 차지했었죠. 올해도 브라질에서 하니까 홍텐 형이 일단 브라질에서 기운이 좋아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 서울에서 레드불 비씨원 월드 파이널이 진행되었는데 그때 또 비보이 홍텐이 우승을 차지하면서 두 번의 챔피언 벨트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프랑스에서 비보이 멘노가 우승을 차지를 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네덜란드에서 비보이 멘노가 두 번째 우승을 차지했죠. 홍텐이랑 또 비슷한 점이 있어요. 두 번째 우승은 각자 자신의 나라에서 우승을 했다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멘노가 또 대박인 게 불과 이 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또다시 우승을 차지합니다. 인디아에서 레드불 비씨원 월파가 열렸을 때 세 번째 우승을 차지해요. 세계 최초로. 두 번의 우승을 먼저 차지한 거는 비보이 릴루였어요. 비보이 릴루가 이천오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이천구에서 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우승은 릴루가 먼저 차지했는데 이천십삼 년도에 홍텐이 차지하면서 이제 릴루와 홍텐이 각자 두 번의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제 뭔가 이제 사람들이 아, 이 둘이 붙으면 얼마나 재밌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많이 했죠. 하지만 짧은 시간에 멘노가 세 번의 우승, 릴루와 홍텐의 기록을 이 십사 년부터 십구 년 이 시간 안에 기록을 바꾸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비보이 홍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흘러서 레드불 비씨원 작년에 월드 파이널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비보이 홍텐도 멘노와 같이 세 번의 챔피언 벨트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 둘의 스토리야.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겠어요. 와, 대한민국 비보이 홍텐도 세 번을 차지했고 네덜란드 비보이 멘노도 세 번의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둘의 공통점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각자 자신의 스타일이야. 남의 스타일을 전혀 갖고 오거나 뭐 따라하지도 않아요. 홍텐 프리즈를 남이 하면은 어 카피했네 라는 말이 있고, 멘노의 스타일을 남들이 한다면 어 멘노 영향 받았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둘의 스타일이 확실히 자리 잡혀져 있다는 게 우리가 또 바라봤을 때 재미의 요소로 남지 않을까. 이 둘이 붙었을 때는 어떠한 스타일이 더 돋보일까. 뭐 요즘에 핫한 비보이 분들도 있겠지. 한참 치고 올라와서 지금 전 세계적인 비보이 분들도 있잖아요. 필리자드 같은 경우 그 위를 넘나드는 게 이제 빅터야.
빅터는 그 위를 넘어들어서 이제는 뭔가 정점에 서가고 있는데 그 위에 있는 게 홍텐과 멘노예요. 이미 실력으로 인정을 받았고 이미 필리자드 그 나이 때 세계대회 우승을 많이 차지했으며 이 모든 것을 다 겪어서 올라갔는데 떨어지질 않고 계속 계속 정점에 남아있는 그 드래곤볼 카카로트 베지터 같은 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거기에 도달해 있는 그 정점 둘이서 매치를 붙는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허, 지금 보시는 영상이 이천십삼 년도 레드불 비씨원 십육 강전 멘노와 홍텐의 배틀 경기인데, 이 둘이 배틀을 붙은 게 메이저 대회에서는 이 대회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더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으로부터 이천십삼 년도니까 십일 년 전이죠, 횟수로. 예, 거의 십 년, 십일 년 전인데, 아, 십 년 전의 모습은 이랬어요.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도 이 둘은 뭐 세계 정점에 있었던 두 명이었습니다. 앞서 멘노의 스타일, 뭐 파워 무브에서 자신만의 플로우를 보여줬다면 비보이 홍텐도 자신만의 흐름에서 투틴 이어지는 흐름, 뭔가 딱딱 끊어지는 에너지는 비보이 홍텐이 잘 보여주죠. 빠, 빠, 예, 홍텐, 홍텐. 어, 체어 프리즈까지 홍텐의 강점이 다 나왔습니다. 근데 이 두 분이 대단한 게 아직도 이 실력보다 더한, 더 높은 실력을 자랑한다는 게 대단한 거죠. 멘노도 업그레이드 많이 했어. 예, 지금은 예, 과거 십일 년 전 화면이잖아요. 호, 방금도 엄청 fresh했죠. 이것 봐. 이게 비보이 분들은 반응을 해. 예, 그래서 멘노의 강점은 이러한 스타일을 뭔가 끊임없이, 아까 전에 홍텐이 빵빵 끊어져서 보여줬다면 그냥 쭉, 그냥 훅, 왜 그 안에서 뭔가 다 나와. 숄더도 나오고, 예. 사람한테 호응은 없어. 하지만 댄서분들은 오, 오, 저렇게 동작을 하고 있네? 이게 또 멘노의 강점이라는 거죠. 비보이 홍텐. 와, 방향 전환을 해서 이렇게 스킬을 보여주는 거. 저 동작 또한 홍텐의 시그니처 동작 중에 하나죠. 확실히 둘은 시그니처 동작이 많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홍텐과 멘노가 같이 배틀을 참여한 모습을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두 분이서 레드불 올스타 보니까 같이 배틀 참여를 많이 했어요. 레드불 올스타 같은 경우에는 세계 끝판왕들이 다 모여있는, 하, 정말 모든 비보이 분들의 꿈의 크루죠. 춤추면서 레드불 비씨원 올스타, 나 레드불 비씨원 올스타다라고 말하면은 성공한 거지.
아, 자신만의 시그니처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멘노. 멘노 같은 경우에는 더 성장했어요. 보시다 보면은 어우, 그 다음에 음악적인 flavor도 좋으시고 흐름 연결이 매끄럽다는 게, 와, 진짜 부드럽다. 와, 이 음악 힐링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어휴. 홍텐과 멘노는 둘이 같이 나와도 대박이고 둘이 붙어도 대박이고. <laughs> 와, 그냥 동작 하나를 해도 자신의 생각을 꼭 넣어서 보여주는 게, 아, 비보이 홍텐 너무 대단합니다. 컨트롤 보세요. 호. 야, 체어 프리 잡고 컨트롤 보여주고 다시 이어지는 흐름. 이런 흐름도 양방향 다 보여주면서 마무리. 방금 소름 끼쳤어요. 재밌다. 흐름 들어가서 다리 잡고 이거 스토리텔링 보세요. 와, 그 다리에서 go down 내려가서 뭔가 계속 계속 흐름을 연결하죠? 헤드 슬라이드. 호호, 이것 봐. 짜임새가 있어. 정말 디테일합니다. 와. 와. 와, 이게 대박. 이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일월 이십육일이면은 앞으로 <laughs> 며칠 지나면은 그날이 다가오는데 최고의 업적을 쌓아놓은 두 분, 홍텐과 멘노. 네덜란드 분들은 멘노를 많이 응원할 테고 대한민국 분들은 홍텐을 많이 응원할 테지만은 그 전에 부상도 없고 건강하게 멘노와 홍텐이 최고의 배틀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